네, 안녕하십니까. 밸류샷입니다. 오늘은 가는 놈이 더 간다. 거래량상위 줌인 탑픽 중에서 지니틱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니틱스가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올랐죠. 뭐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데 전일 같은 경우에 좀 크게 좀 눌렸었는데 어제가 좀 어떻게 보면 또 매수의 기회였는데 오늘 좀 많이 튀었습니다. 아쉽습니다. 어제 했었어야 되는데 오늘 튀고 나서 또 말씀을 드리는 바람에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. 하지만 튀는 종목이 또 튑니다. 가는 종목들이 시동을 걸었을 때는 오늘처럼 뭐 십팔 퍼센트 이렇게 이상 뭐 튀는 종목들이 탄력을 받아서 더 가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잘 눌림목이라든지 저가 분할 매수 잘 해놓으면 큰 효자 종목이 되니까 참조를 <clears throat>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얘는 이제 시스템 반도체 팹리스 설계회사입니다. 설계회사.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쪽에서 뭐 어떤 뭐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면 얘는 좀 작업하기 좋은 종목으로 볼 수 있겠죠. 한 천억 정도 됩니다. 시가총액이 한 천억 정도 되고, 그다음에 뭐 재무제표상으로도 뭐 꾸준한 수익을 영업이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뭐 펀더멘탈도 크게 나쁘지 않은 회사다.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최근에 좀 상승을 하고 있는 배경 같-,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에서 무선 이어폰에 이제 생체인식 센서 추가 기술을 특허 출원을 했는데, 삼성전자에다가 이제 웨어러블 기기죠. 그 전용 터치 아이씨 제품을 공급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최근 들어서 좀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, 지금 보면 뭐 장, 지난주, 지난달이죠. 지난달 십일월 달 반도체 수출 호조 모멘텀이 이제 지속되면서 얘가 조금씩 조금씩 물량이 이제 잡혀 먹고 있었죠. 꾸준하게 상승을 우상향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오늘 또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차트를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작업하기 아주 좋은 종목이다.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큰 손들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애들은 뭐 쉽게 땡길 수 있겠죠. 바닥을 좀 기었던 상황이고, 그래서 지금 뭐 보유자 관점이랑 뭐 신규 매수자 관점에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디테일하게 한번 찍어 드리는, 어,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. 지니틱스 일봉 차트입니다. 오늘 뭐 십구 퍼센트 정도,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갔다가 조금 밀렸죠. 밀렸는데 뭐 안정적으로 마감이 됐어요. 오늘 삼천백사십 원, 오십 원짜리를 일단은 지켜냈기 때문에 뭐 조금의 눌림이 있더라도 요 라인 뭐 짧게 보실 분들은 삼천백사십 원 정도만 크게 훼손하지 않는 이상은 뭐 쭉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보여지고요. 지금 봤을 때는 한 삼천칠백 원 이런 자리까지는 충분히 더 땡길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 자리를 어떻게 세게 뭐 뚫어주느냐에 따라서 뭐 전고점 자리까지도 뭐 충분히 갈 수 있겠죠. 사천육백 원 정도, 뭐 이 정도까지도 갈 수 있죠.
신고가를 낼지는 모르겠어요. 당장 빠른 시일 내에 내기는 힘들고 일단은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는 게 맞겠죠. 그래서 혹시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은 어제 뭐 잡으셨거나 좀 바닥권에서 잡으셔가지고 쭉 끄고 가실 요량으로 이제 좀 들어가시는 분들은 뭐 일 차적으로는 삼천백사십 원짜리입니다. 이 자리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좀 들고 가시면 좋은데, 조금 깊게 잡아도, 조금 깊게 잡아도 뭐 삼천구십 원이에요. 삼천구십 원 이 자리를 크게 훼손시키면 다시 한번 뭐 삼천 원대는 쉽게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비중을 줄이거나 좀 절반 정도는 팔아버리는 게, 수익을 챙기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들고 계신 분들. 그리고 손실 중이신 분들은, 손실 중이신 분들은 뭐 최근에 들어오셨으면 오늘이죠. 오늘 물리신 분이나 옛날에 이제 오, 올해 사월 달이네요. 사월 달 뭐 그때쯤 뭐 한 사천 원대 후반, 사천 원대 요때 잡으신 분들이 이만큼 기다, 기다리셨기 때문에 조금은 긴 시간을 참으셨죠. 참으셨는데 뭐 손절하기에는 좀 그래요. 여태 참, 잘 참았는데 지금 와서 손절하기에는 그렇고, 만약에 이천칠백 원 정도? 이천칠백 원 정도면 이 자리죠. 이천칠백 원 정도면 이 자리인데, 이 자리를 크게 훼손하면 다시 한 번 더 쌍바닥을 찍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비중을 좀 줄였다가 현금, 그 현금을 가지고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잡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. 그래서 손실 중이신 분들은 뭐 제 얘기를 들으셔도 되고, 뭐 꿋꿋하게 그냥 상단 라인만 좀 잘 보시면서 끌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보는 좀 중요 라인 가격대는 현재 이제 기둥에 섰잖아요. 불기둥이 하나 섰기 때문에 삼천구십 원 뭐 요런 자리, 요런 자리는 크게 훼손하지 않으면서 우상향하면 제일 좋은 그림이다. 다만 뭐 시장이 출렁출렁 거리면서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뭐 한 삼천 원대는 좀 지켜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뭐 신규 접근하실 분들은 오늘 백구십 원인데 제가 봤을 때는 단가 자체는 한 백사십 원 정도, 뭐 백 원에서 백사십 원 정도 그때부터 분할매수 좀 잘 해가지고, 만약에 좀 빠른 손절을 할 거라면 한 삼천삼십 원 정도가 깨지면 일단 쳐내는 걸로, 안 갈 거니까 좀 쉬었다가 갈 수도 있으니까 쳐냈다가 다시 한번 공략하는 전략이 맞지 않을까. 그렇게 만약에 삼천 한 백 원대에서 백사십 원대 그 인근에서 좀 잘 잡았다 그러면, 눌림목에서 잘 잡았다 그러면 얘도 뭐 한 삼천칠백 원까지는 끌고 가봐야죠.
이때까지는 한번 쭉 끌고 가도 되겠죠. 삼천칠백 원, 뭐 육백 원, 칠백 원 이 인근짜리까지는 끌고 가가지고 이제 뭐 수익 좀 챙기는 전략은 괜찮습니다. 그래서 뭐 수, 뭐 수급 자체도 오늘 뭐 한 십삼만 주 외국인 쪽에서 들어왔는데, 중요한 건 여기 십오일 날 이제 <clears throat> 기사가 한번 뜨면서 오십만 주 확 때렸죠. 때렸다 다시 한번 들어오기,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뭐 당장까지 않더라도 내년을 보고로 뭐 봐서라도 조금씩 조금씩 뭐 분할 매수 해도 되죠. 뭐 반도체 쪽 전망 자체는 좀 맑음으로, 흐림에서 맑음으로 바뀌었죠. 지금 증권사 전망도 그렇고 바뀌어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나쁘진 않을 거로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투자하실 분들도 너무 뭐 나쁘게 볼 필요는 없다. 그래서 지금 바다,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가 분할 매수에서 좀 어느 정도는, 어느 정도의 비중은 끌고 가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뭐 상장기업 재무제표를 봐도 튼튼하죠. 뭐 꾸준하게 수익은 내고 있고, 올해는 뭐 작년보다 수익은 크게 개선되고 있는 상태고, 유보율도 뭐 나쁘지 않죠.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이슈, 뉴스거리 하나 탁 터지면 이렇게 천구백만 주 터졌죠. 뭐 이천삼백만 주 돌아다니고 있는데 한 천구백만 주 터지면서 이렇게 불기둥을 세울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을 잘 활용을 해서 꾸준하게 목표가, 목표가나 뭐 적당한 익절가를 잘 조절을 해가지고 끌고 가시면 뭐 이런 것도 수익은 좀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종목이다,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지니틱스 한번 살펴봤고요. 또 다음 종목 좀 잘 선택을 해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.